여기는 어디지? 저 앞에는 여자가 묶여있는 것 같은데 저 혼례복은 빨간 종이로 만든 것 같아. 세상에, 이게 나란 말이야. 내가 제단 위에 묶여있잖아. 당, 당신들은 누구죠? 왜 날 여기에 묶어놓는 거죠? 세상에, 이, 이 자들은 사람이 아니야. 전부 꼭두각시잖아. 또 그 꿈을 꾸었어. 어려서부터 날 괴롭히는 똑같은 꿈. 꿈속에 나는 종이 혼례복을 입은 여자였어. 장령촌 교회의 산절벽, 그 오래된 나무에 묶여 있었지. 우리 집이 장령촌을 떠나 이사할 때 난 어린아이에 불과했어. 꿈속에 오래된 나무 외에는 마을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어. 부모님에게 장령촌이나 내 꿈 얘기를 할 때마다 아빠, 엄마는 별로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 뭔가 회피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어갈수록 똑같은 꿈을 꾸는 빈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 이제는 내 정신 상태에 영향을 줄 정도야. 계속 이러다가 미쳐버릴지도 몰라. 이 꿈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장령촌으로 돌아가면 뭔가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장령촌은 폐쇄적인 작은 산마을이야. 산속에서 길을 한참 헤맨 후에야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었어. 여기가 바로 장령촌일 거야. 그런데 어째서 빨간 종이 끈이 이렇게 많이 걸려있는 거지? 누가 결혼하나? 매우 성대한 걸. 여긴 예전 내가 살았던 집 같은데 문이 열려있어. 안에 누구 없나요?
넌 도관의 몽원이지? 드디어 마을로 돌아왔구나. 어서 들어오렴.
어떻게 된 걸까? 난 아주 어릴 때 이사 갔는데 어떻게 날 알아보는 거지? 뭔가 불안해. 누구시죠?
난 촌장이란다. 설마 날 잊은 게냐? 넌 어렸을 때 내 품에 안기기도 했단다. 넌 어렸을 때와 별로 변한 게 없구나. 어서 앉거라. 라면 먹고 갈래?
너무 이상해. 내가 돌아올 걸 미리 알았던 것 같잖아. 괜찮아요. 전 그저.
촌장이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가 밖에서 문을 걸어 잠갔다.
종이 신부가 돌아왔으니 어서 혼례를 준비하자. 문을 걸어 잠그고 도망가게 하면 안 돼.
뭐 하는 거예요? 왜 문을 잠근 거죠? 어서 열어줘요. 이건 불법 감금이에요. 당신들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핸드폰 신호가 잡히지 않잖아. 어떻게 하지? 뭔가 다른 탈출구를 찾아봐야겠어. 전등 스위치가 여기 있었는데. 문과 창문이 모두 잠겨 있어. 옛날 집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는 걸. 다른 출구를 찾을 수 있을까?
거울에서 뭔가 이상한 걸 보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내가 날 놀란 거였어. 공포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걸까? 방금 거울 속에 나는 치파오를 입고 있는 여자로 변한 건가? 불빛이 생겼지만 음산한 기운은 아직도 여전해. 두 아이가 어디에 숨은 거지? 설마? 이 스타일은 민국시대의 노래인가? 왠지 귀에 이거 어디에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들으니 슬픈 느낌이 들어. 왠지 꿈속에 그 칼을 든 무대복 괴인을 본 것 같은데? 감실 나무판 뒤에 뭔가가 뚫고 나온 것 같아. 칼 같은데? 이 칼은 너무 무거워. 내 힘으로는 휘두르기 어렵겠어. 드디어 도망쳐 나올 수 있었어. 그런데 어째서 옛날 우리 집에 숲으로 가는 비밀 통로가 있는 거지?
종이 신부가 여기로 도망쳤다. 어서 붙잡아.
이런, 여기도 누가 지키고 있었다니. 설마 원래부터 이 출구를 알고 있던 건가?
도몽원은 있는 힘껏 도망쳤지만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횃불을 들고 있는 주민이 유지를 지키고 있었다. 주민들이 포위망을 점점 좁혀옴에 따라 결국 도망칠 수 없었다.
살려줘요. 절 납치하려 해요?
아무도 대답이 없었다. 주민들에게 묶인 후 도몽원의 머리에 마대 자루를 씌워버렸다.
날 놓아줘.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 벌써 경찰에 신고했으니 지금이라도 날 놓아줘.
아무도 대답이 없었다. 도몽원은 자기를 끌어온 다음 어딘가에 묻는 것을 느꼈다. 그런 다음 누군가 머리에 쓰인 마대 자루를 벗겨냈다.
세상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아직도 꿈인 건가?
대무당님, 종이 신부를 데려왔습니다.
좋아 좋아. 마침 길일이니 아주 적기로군.
당신인 것 다 알아. 당신은 촌장이잖아. 날 납치해서 어쩌려는 거지?
난 대무당이다. 장존의 말씀을 대신하지. 넌 종이 신부이다. 오늘이 바로 널 장존께 바치는 길일이다.
무당이니 신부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들 미쳤어. 어서 날 놓아줘. 경찰이 곧 올 거라고. 경찰차 소리가 안 들려.
이제 길일이 되었다. 종이 신부를 시집 보낸다.
이제 길일이 되었다. 종이 신부를 시집 보낸다.